약 이십
약 이십 년 전에 레이 앤더슨이라는 사람이, 근데 고인이 된 씨이오인데 뭐의 씨이오야? 어, 엄청난 성공한 카펫 제조사의 인터페이스의 씨이오였던 이 사람이 가졌죠.
대단히 성공.
근데 뭘 가졌냐면 그가 묘사하길 뭐라고 묘사했던 걸 가졌어?
묘사. 깨달음.
어, 큰 깨달음이라고 묘사했던 걸 가졌던 거죠. 그치? 여기서 그는 네, 있었는데 뭐와 함께 있었어? 더 많은 돈과 함께 있었죠. 근데 어떤 돈?
그
그나 그녀의, 그나 그 또는 그의 상속인이 알기를 그걸 가지고 뭘 해야 될지를 아는 것 그 이상의 돈을 가지고 있었다는, 무지하게 많이 있었다는 얘기가 편한 거지. 그치? 근데 그때 그를 깨달은 거야. 뭘 깨달은 거야?
그의 회사.
그 회사가 환경 오염시키고 있다는 걸 깨달은 거죠.
오염.
카펫 만드는 것이 현재에도 그리고 과거에도 뭐였어? 석유 집약적인 산업이었고 인터페이스의 환경적인 발자국은 거대했죠.
석유.
앤더슨은 궁금했지. 뭐가 궁금했냐면 이때 good이 명사로 쓰면 뭐야?
물.
어, 소, 그 소용, 쓸모 이런 뜻도 있어요. 그것이 무슨 쓸모가 있냐는 거지. 뭐 하면?
그 손, 손,
남겨놓으면 그의 손자, 손녀에게 큰 부를 남겨놔도 무슨 소용이 있겠냐는 거죠. 뭐 한다면?
축적.
그 부를 축적한 그 대가가 사람이 살 수 없는 행성이라면.
행성.
그래서 앤더슨은 결심했죠. 뭘 결심했어?
변화.
어, 모든 측면, 인터페이스 작업의 모든 측면을 바꾸겠다고 결심했죠. 그러면서 네, 무빙, 나아간 거지. 뭐 하는 대로 나아가는 거야?
성.
어, 성취하는 대로 나아간 거죠. Zero footprint 목표를 이천이십 년까지. 그래서 생각했죠. 뭐라고 생각했어?
발.
발달, 뭐해? 새로운 생산 과정의 발달, 그리고 헌신, 약속, 뭐에 대한? 오염의 통제에 대한 헌신이 그것이 뭐라, 뭐 할 거라고?
음, 돈.
돈의 비용이 들 거라는 것을 생각했죠. 많은 것이. 그러나 그는 기꺼이 희생한 거죠.
희생.
뭘 희생했어? Bottom line?
결과.
어, bottom line이 뭐였죠?
최종 결과.
최종 결과를 희생했죠. 뭐하기 위해? 사회적 good, 이익을 성취하기 위해서 네, 최종 결과를 희생했던 거죠.